일어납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입니다. 십오 장 십삼 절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구 절, 십오 장 십삼 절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큰 기수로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그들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죽어갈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하나님께서 주목하는 사람들, 가나안 땅을 분배받는 과정, 제비를 뽑아서 나누게 되는데요. 음, 이제 서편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이제 아홉 지파 반 지파들에게 이제 나누죠. 가장 먼저 음, 분배를 받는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유다 지파. 순서로 따지면은 장자인 루벤이 먼저 받아야 되겠지만 유다 지파를 지파가 받게 되는데, 어, 먼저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수아에게 나갔죠. 헤브론 땅을 내게 주소서. 내가 비록 팔십오 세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일반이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지금도 싸워서 승리할 수 있다. 확신을 갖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약속하신 헤브론을 정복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음, 그만큼 이제 갈렙은 충성스러운 사람이라 그랬죠. 충성스러운 사람, 충성 곧 믿음이고 성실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믿음, 충성, 성실, 이것은 같은 말입니다. 예, 그런 사람의 특징은 변함이 없다는 거, 언제든지 변함이 없어요. 믿음, 성실, 충성, 특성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사십오 년이 지나도 시간이 지나도 변함이 없고, 아무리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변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다 변하잖아요. 다 변하게 마련인데 이 갈렙은 이렇게 충성스러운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주목하시는 거죠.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나머지는 다 사라졌습니다. 다 사라졌습니다. 그만큼 이 믿음과 충성이 소중하다는 거 우리 어제 충분히 묵상됐죠. 믿음과 충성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는 거 잊지 마십시다. 믿음과 충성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설 수 없습니다. 충성이 우리의 삶의 마지막 결론이라 그랬죠. 삶의 평가의 기준. 다시 오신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평가 기준 충성, 착하고 충성된 종아. 믿음과 충성이 없이는 이 싸움에서 이길 수도 없고 승리잖아요. 갈렙이 헤브론을 정복하여 이겼다. 그 이긴 원인이 무엇입니까? 승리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하면 믿음과 충성. 갈렙이 뭐 힘이 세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승리의 관건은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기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 여호수아 갈렙 같은 사람. 아주 믿음이 있고 충성스럽잖아요. 어, 이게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를 우리 잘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먼저 가나안 정복 전쟁의 리더로 쓰임받았죠. 쓰임받았습니다. 그 다음 그 이후에 갈렙, 갈렙을 중심으로 한 유다지파가 대를 계승하는 거죠. 사역을 계승하면서 다윗이 나오고 유다지파를 통해서 갈렙을 중심으로 한 유다지파가 이스라엘 역사의 중심에 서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결코 좌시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을 찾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죠. 거기에 나와 있는 사람들의 특성 무엇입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이요, 충성스러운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믿음 이퀄 충성 이퀄 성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습니다. 자, 우리, 우리의 이름도 생명책에 기록이 돼야 되겠죠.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그 이름이 기록되었는고? 히브리서 십일 장의 내용과 같다고 봅니다. 저는요. 생명책의 내용이. 믿은 사람들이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럼 믿음이란 무엇인고?
어떤 사람이 그 믿음의 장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을 수 있을까? 생각해 봐야죠. 그만큼 이 믿음과 충성, 아, 그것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열두 명 중에 두 명이니까요. 아니, 전체로 따지면 육십만 오천 명 중에 두 명이고 나머지는 다 죽었으니까. 야, 그만큼 믿음과 충성을 지킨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우리는 뭘 깨닫게 됩니까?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겠구나. 그게 결론이에요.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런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께 헌신되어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멘입니다, 여러분. 예. 내는 믿음이 좋으니까 될 거야. 내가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 탈락이에요. 다 탈락. 틀림없어요. 이 갈렙도 보세요. 내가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이렇게 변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신뢰. 이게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 생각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 믿음을 지키고 충성스러운 사람이 될 수 있다. 이게 성령의 역사잖아요. 어제 우리가 나눴듯이 충성이라고 하는 건 성령의 열매입니다. 내 스스로 만들어내는 열매가 아니에요. 우린 절대 충성스럽지 않습니다. 그걸 인정해야 합니다. 아이, 저는 충성스러운데요? No. 그런 사람은 이미 충성스러운 사람 아니에요. 언제나 나는 하나님 앞에 이런 충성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를 지킬 수 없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곧 겸손이죠. 이 겸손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저희 것임이니라. 아멘. 겸손이 생명과 같은 거예요. 이 겸손이 뿌리예요. 뿌리. 아무리 봐도. 나는 하나님 앞에 믿, 믿음이 없습니다. 충성스럽지 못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겸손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겠죠. 자기의 믿음 없음을 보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죠. 여러분, 믿음이 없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아시죠? 아멘. 믿음이 없는 건 큰 죄입니다. 여호수아 갈렙 보세요. 가나안 정탐꾼 열두 명 중에 열 명, 열 명은 뭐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여호수아 갈렙만 믿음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우린 들어갈 거야. 열 명은 못 들어간다. 그 결과가 얼마나 참담한지 아시겠죠? 열 명 그 자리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그를 통해서 그 말을 듣고 낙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다 죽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 얼마나 큰 죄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그들을 보고 진노하셨다고. 너희들이 나를 멸시하는도다. 멸시한다 그랬어요. 멸시. 믿음이 없이 행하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진노하십니다. 그만큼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이 중요해요.
근데 이것이 <clears throat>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는 걸 좀 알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돼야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랬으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은혜가 임할고 믿음, 충성, 성실입니다. 이게 가장 큰 은혜라고 봅니다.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 이게 정말 관건입니다. 관건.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교만한 순간 사라져요. 잊지 맙시다. 교만해지는 순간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는 우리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주목하시는 거예요. 주목하신다. 그 여호수아 갈렙 얼마나 멋있습니까? 정말 감동적이잖아요. 감동적. 이렇게 오랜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해요. 정말 이건 생명과 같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유다지파 일 절 이하에 나오죠. 남편 경계가 나오고 동편, 서편, 동서남북 경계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대로 제비를 뽑아 얻게 되었습니다. 유다지파가 가장 먼저 장자권을 계승하는 거죠. 이제 어, 남방 땅을 애굽에서부터 가데스, 가데스 바네아까지니까 남쪽 땅, 산지, 평야 아주 중요한 지역을 맡게 되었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포함해서 이스라엘 역사의 중심에 <clears throat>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땅을 분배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거죠. 제비 뽑아 세웠으니까. 남쪽 땅, 애굽, 애굽까지, 애굽에 이르는 그 지역까지란 말이죠. 경계선이죠. 유다 지파에게 왜 남쪽 땅을 주셨을까? 북쪽도 얻을 수도 있을 것이고 동편 땅에서 얻을 수도 있을 것이고. 이제 하나님은 지금 유다, 갈렙과 유다를 주목하셨단 말이죠. 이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어갈 계획을 갖고 계시죠. 남쪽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저는 그냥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믿음이 없을 때 원망 불평하면서 하는 소리가 뭐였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이 유다 같은 사람들, 유다 지파 사람들을 밑에 딱 저지선을 쳐놓고 다시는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남편 땅을 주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참 다행이죠. 유다가 마지막까지 남았습니다. 북이스라엘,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열 지파는 여로보암 쫓아나가가지고 열두 지파, 열 지파가 나와서 북이스라엘 만들어가지고 완전 망했습니다. 한 사람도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 없어. 그나마 이 남쪽 땅을 지키고 있었던 이 유다가 있었기 때문에 이 믿음이 유지되지 않았나. 그렇지 않았다면 벌써 애굽에게 먹혔을 거예요.
예, 그렇다고요. 이 하나님이 다 뜻을 두시고 이렇게 정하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오늘 십삼 절 이하에 갈렙이 나오죠. 갈렙이 헤브론을 정복하겠다 그렇게 선포했고 여호수아로부터 받았는데요. 갈렙은 나이가 들었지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변하지 않았다. 그래서 헤브론을 정복하죠. 그래서 그곳에 살던 아낙자손 세 아들이 있었다. 세새, 아히만, 달매를 쫓아냈다. 장대한 거인들이에요. 이 거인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쫓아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들이 아무리 장대하고 힘이 있어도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나가면 이길 수가 없어요. 못 이겨요. 절대로. 세상에 아무리 뭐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상황이 많이 벌어지지만 오늘 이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린 반드시 이긴다. 사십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잖아요. 그 믿음이. 그 아낙자손 때문에 두려워했잖아요. 그래서 멸망당했다고요. 믿음이 없어가지고. 근데 그 믿음 가지고 나가니까 도망가잖아요. 하나님께 순복하라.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저희가 저희가 피하리라 그랬어요. 도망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이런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승리하게 됩니다. 승리했어요. 이어서 드빌을 공격하죠. 드빌, 기럇 세벨. 이것을 이제 공격하게 되는데 계속 정복하게 되죠. 자, 이 드빌을 공격할 때는 <clears throat> 본인이 직접 가지 않았어요. 예, 갈렙이 예, 이 성읍을 정복하는 자에게 자기의 딸을 주겠다 이렇게 선포를 하네요. 약속을 하죠. 자기가 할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저는 생각해 봤어요. 왜 자신이 안 하고 자기의 딸을 걸고 이런 일을 했을까? 저는 새로운 세대라고 봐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지는 세대입니다. 새로운 세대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갈렙은 그런 믿음이 충분히 있는 사람이지만 그럼 이 새로운 세대 중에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전진할 사람이 있는가 테스트이기도 하고 새로운 세대를 세워서 사용하기를 쓰임받기를 원했을 거예요. 그래서 공포를 한 것이죠. 그때 일어난 사람이 바로 옷니엘이에요. 옷니엘. 용감하죠? 예, 제가 나가겠습니다. 이게 믿음, 충성스러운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주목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예요. 이 기회죠. 기회.
그냥 갈렙이 해주세요. 우리는 그냥 뒤만 따라가고 그래서 얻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직접 나가서 싸울 사람을 찾잖아요. 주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우리가 이 옷니엘과 같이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보내소서. 할렐루야. 이런 믿음과 결단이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 주목하시고 사용하십니다. 웬만하면 다 그냥 편안히 뒤에 빠져있기를 원하잖아요. 앞장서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앞장서고 리더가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분명합니다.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한 몸 헌신하겠다는 거예요. 리더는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건 리더가 아니에요. 나의 몸을 던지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붙들려서 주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여 쓰임받겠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으로 믿음을 가지고 용기 있게 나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뭐 틀림없죠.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이 리더가 되겠습니까? 철저한 헌신이죠. 헌신과 희생이 없는 사람은 리더의 자격이 없어요. 편안함을 쫓아다니고 자기의 유익만을 얻으려고 그런 사람은 자격이 없어요. 그런 사람 찾기가 쉽지가 않죠. 세상에서는. 자기의 영광만을 나타내려고 하는 자격 없음. 반드시 드러나죠. 그런 사람들. 얼마 안 가요. 역시 이 옷니엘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 굉장히 주목하시는데요. 딸을 주겠다 하는 약속이 사울 왕 때도 이런 일이 있었죠. 사울 왕. 사울 왕이 골리앗을 쳐서 물리치는 자에게 내 딸을 주겠노라. 그때 나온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죠. 주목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 주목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상황에서도 새로운 세대를 주목하시는데 그때 용기 있게 나온 사람이 옷니엘이다. 옷니엘은 후일에 어떻게 사용되는지 아시죠? 사사로 쓰임받지 않습니까? 이게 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주목하여 역사, 역사 속에서 중요한 일을, 일을 맡기시는 거예요. 골리앗과 다윗도 마찬가지. 어린 다윗이 내가 가겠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옷니엘이 나갔습니다. 옷니엘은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이었다. 조카네요. 그가 이제 우리는 보게 되죠. 아, 여호수아의 대를 이어서 갈렙의 대를 이어서 유다 지파를 이끌어갈 사람이겠구나. 딱 보이잖아요.
여호수아도 마찬가지거든요. 여호수아가 모세의 시종이었잖아요. 모세를 그림자같이 따라다니거든요. 그리고 싸울 때도 제일 앞장서서 나가 싸우고 여호수아. 하나님 주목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거예요. 갈렙과 옷니엘을 이어서 유다 지파가 중심으로 떠오르겠구나. 딱 보입니다. 보여요. 우리도 하나님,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있고 많은 교회가 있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겠죠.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 이렇게 성경에 이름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게 된다 그러잖아요. 맞는 말이죠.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가 이름을 남기는 사람이 돼야지요. 어떤 사람이 성경에 이 이름을 남겨지겠는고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선명하게 기록될 수 있을까? 바로 여기에 주목해야 되는 건. 또 십팔 절에 악사, 딸이죠. 예. 갈렙의 딸 악사가 출가할 때 청하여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그랬어요. 이 악사도 아버지 닮은 것 같아요. 예. 뭔가 바라보고 바라보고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는 딸이에요. 밭을 구하자고 내려가는데 갈렙이 묻습니다. 무엇을 원하니? 밭만 있어서는 안 되겠다. 물과 샘도 주세요. 예. 구하잖아요. 뭐가 필요한지를 알고 믿음으로 구하고 구하는 자에게 응답이 임하는 겁니다. 윗샘과 아랫샘도 그에게 주었더라. 주었더라. 그래서 이 악사가 아버지를 많이 닮은 것 같다 하는 걸 묵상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거든요. 뭔가 이 하나님께 구하고 아버지께 구하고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를 알고. 그래서 옷니엘이 마지막까지 사사로 그렇게 훌륭하게 쓰임받았던 것은 이 악세, 악사가 아내였기 때문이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아내를 잘 만나야지. 아무리 훌륭한 믿음을 가진 사람도요, 이 악사 같은 아내가 아니었다면 옷니엘도 흐지부지 사라져버리고 말았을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하나님이 주목하는 사람들, 주목하는 사람들. 믿음으로 구하고. 그래서 옷니엘은 갈렙을 계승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용감하고 충성스러운 자죠. 그러니까 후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있을 때 믿음을 지킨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시는 거죠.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게 되었더라. 그래서 이 여호수아, 갈렙, 옷니엘, 이 다윗 같은 사람들, 유다지파 사람들이잖아요. 갈렙, 옷니엘, 다윗.
예수 그리스도 충성스럽잖아요. 언제나 믿음을 지켜가는 사람들이고요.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사용하십니다. 네, 사용하세요. 그 다음 그 이후에 유다지파가 얻은 성읍들이 쭉 나오죠. 유다 자손이 기업을 얻은 땅 성읍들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구체적으로 언급하신 이유를 우린 잘 알죠. 분쟁이 없게 하시도록 정확하게 지명까지도 하나님이 기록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으로 여기라는 거예요. 그 땅 위에 다른 것을 욕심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해진 곳에서 이건 하나님의 기업이다 생각하고 만족하고, 다른 사람들은 유다의 성읍으로 거명된 이 성읍을 절대로 가까이해서는 안 돼. 서로 분쟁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속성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 성읍들을 자세하게 기록하신 거예요. 기록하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깨닫게 되고요. 마지막 육십삼 절에 보시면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다. 이게 나오네요. 계속해서 반복되겠습니다만은 유다 지파가 자신들에게 속한 그 땅에 가나안 족속들을 멸절시켜야 되는데 계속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쫓아내지 못했다. 이유가 있겠죠. 뭐 쫓아내지 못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이게 산지거든요. 높은 성, 산에 있는 성읍이기 때문에. 예루살렘 왕은 이미 죽었습니다. 여호수아 전쟁에서 왕은 죽었어요. 그러니까 왕이 죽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다 소멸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음, 유다지파에게 주어진 땅이 산지도 있고 평지도 있고, 그 산지와 평지에 있는 사람들을, 족속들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그들을 이제 등한시한 거죠. 놓친 거예요, 놓친 거예요. 그러는 동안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고 거기 자리를 잡아버렸어요. 이 여부스 족속들이. 그래서 이렇게 여지를 남겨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만하면 됐다 생각하거나 아니면 다른 일에 바빠가지고 이렇게 작은 것을 놓친단 말이에요. 이것이 나중에 우리에게 큰 가시와 올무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는 작은 것 하나도 특히 죄악된, 죄와 관련돼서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잖아요. 다 쫓아내라. 주님의 명령에 대해서 우리는 자신의 스스로의 어떤 판단과 생각으로 간과하거나 아니면 다른 일에 바빠서 그것을 계속 이어가지 못한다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특히 죄와 싸우는 일에 대해서는 끝까지 발번 세곤 될 때까지 계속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뭐 이 사람들하고 비슷하죠. 우리는 승리했고 예수 믿고 구원받았고 신앙생활도 하고 있고 그리고 열심히 또 봉사도 하잖아요. 주님도 섬기니까. 이 정도면 됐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이 정도면 됐지 뭐. 다른 사람과 자꾸 비교하고 다른 사람이 비교해서 나 이 정도면 내가 그래도 하나님 잘 믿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런 죄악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일들과 끊임없이 싸우는 이 일을 중단하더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 싸움은 악한 원수 마귀와 싸움이고 죄와 싸우는 것이고 자신의 심령 속에서 일어나는 욕망과 끊임없이 싸워야 되는 겁니다. 천국 갈 때까지 싸워야 돼요. 싸움을 멈췄다는 거 아니에요. 간과하고 아니 별거 아닌 것처럼 치부하고 이게 우리에게 나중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사사시대를 우리는 보게 되겠죠. 그래서 예루살렘이 언제 다 정복이 됐냐면요, 다윗 시대입니다. 다윗 시대. 계속 살았어요. 예루살렘의 여부스 족속들. 그러다가 다윗 왕 때 비로소 다 점령이 되고 그곳에 참 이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예루살렘이 아직까지는 하나님의 중앙성소로 뜨지 않았죠. 하나님이 세우지 않았죠. 언제까, 언제부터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중심으로 떠오르는 거예요? 어느 시대에? 다윗 시대에. 다윗 시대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아시겠어요? 예루살렘 안에 여부스 족속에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곳에 있지 않아요. 그게 다 멸절된 상태, 다윗 시대에 비로소 하나님의 성소가 세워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쓰임받게 되더라. 아멘. 굉장히 중요한 의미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이런 죄악된 요소를 철저하게 우리가 발본색원하지 아니하고 그냥 방치하고 내버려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없다면 성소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개인도 그렇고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죄를 뽑아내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일이 없다면 하나님이 함께해서 역사하는 이런 일들이 계속 지연되는 거예요. 지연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도 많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하나님 말씀 속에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 싸움을 싸우고 마지막 순간까지 승리하여 하나님과 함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유다 지파가 갈렙을 중심으로 한 유다 지파가 성읍을 분배받는 일에 가장 첫 번째로 참여하게 되네요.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여호수아 시대 이후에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아닌 루벤이 아닌 유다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이 됩니다. 거기에는 갈렙과 같은 성실하고 충성스러운 믿음직스러운 하나님의 종이 있었고요. 그 대를 이어서 옷니엘과 같은 또 그 안에 악사와 같은 이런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히 있죠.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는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주목하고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가, 이것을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고 많은 교회가 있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겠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과 성실과 충성스러움으로 용기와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온전히 헌신되어져 하나님의 구속사에 쓰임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